이게 무슨 음식이야? 또 중국 음식 아니야? 잠깐만, 맛있잖아. 여기 포르투갈에 있는 고등학교 급식실에서 학생들이 급식을 먹고 있는데요. 영양사가 바뀌고 나서 학교에 큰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영양사 한 명이 학교에 얼마나 큰 역할을 해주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르투갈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마르시안입니다. 요새 저는 살이 쪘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는데요. 여자로서 살이 쪘다는 말을 듣는 것이 굉장히 민망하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저로서는 그게 칭찬처럼 들리곤 합니다. 사실 저뿐만이 아니고 제 고등학교 친구들 모두 작년보다 훨씬 체격이 좋아졌으니까요. 갑자기 키가 더 큰 친구도 생겼고 모두의 피부결도 좋아진 것이 느껴져서 저보다도 예뻐진 친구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저희 학교의 영양사가 바뀌었기 때문이고 바뀐 영양사는 한국인이라 한국의 음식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저뿐만 아니고 학생이나 학부모님들도 한국인 영양사가 오는 것에 반대를 했습니다. 일단 아시아 사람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고 기존의 영양사가 중국인이었기 때문이죠. 포르투갈이 어떻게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몇 해 전부터 포르투갈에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슈퍼나 마트, 식당이나 체육시설까지 중국인이 사업하지 않는 가게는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이고 이제는 중국인 없으면 나라가 안 돌아갈 것이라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중국인들이 많습니다. 길거리에서는 중국 요리의 냄새가 풍기고 어느 순간부터 저희 가족들도 중국 음식에 길들여졌죠. 비단 이것은 저희 동네뿐만이 아니고 포르투갈 어디를 가도 중국인들의 목소리가 들려오니 이제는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야 한다는 좌절감이 밀려오더라고요. 저도 본래 중국인을 이 정도로 싫어하지 않았지만 학교를 다니고 나이가 들면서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의 재정구조가 중국인 자본의 비율이 높은 편이다 보니 중국인 교사들이 많은 편이고 윗선의 분들도 중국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어는 꼭 들어야 하는 필수 수업이 되었고 좋든 싫든 니하오마부터 배워야 하죠. 그런데 중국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 편이라 중국어 수업에서는 그들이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잖아요. 또 중국인 선생님들은 우리들을 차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계속 이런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 자연스레 중국인 친구들과는 거리를 두게 되었고 그들은 그들끼리 잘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학교의 영양사도 중국인이다 보니 중국의 음식이나 중국풍의 요리가 자주 등장했고 포르투갈 친구들은 불편해하는 표정이 여실히 드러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더욱 커다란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이나 음식점에서는 바퀴벌레가 많이 나오는 문제 때문에 포르투갈 사람들이 이용을 꺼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 문제가 학교의 급식에서도 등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학교의 급식실에서는 바퀴벌레가 보이기 시작했고 무언가 조리가 덜 된 음식들이 밥상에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이를 알게 된 학부모들은 학교에 더욱 강력하게 항의를 했죠. 사실 중국풍의 요리가 등장할 때부터 학생들이 밥을 덜 먹게 되어 매점에 가는 경향이 많았는데 눈에 보이는 문제가 생기자 반발이 거세질 수밖에 없었죠. 맨날 이상한 만두나 타서 새까맣게 된 볶음밥 등의 음식이 나오며 요리의 종류도 다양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중국 음식을 먹기는 해도 매일 먹으면 물리기도 하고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 한창 먹어야 할 나이에 식사량을 줄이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는 몸무게도 오 킬로그램 이상 줄어들었죠. 이건 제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겪는 문제이고 심지어 한 남학생은 십 킬로그램 이상 줄어들어 뼈만 보이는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학생의 뱃속에서 기생충이 발견되어서 기생충에 의한 영양실조라고 병원에서 말했다더라고요. 중국인 영양사와 조리원들이 위생관리를 엉망으로 했고 제대로 씻지 않은 재료들로 요리를 하는 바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어쨌든 중국풍 음식에 대한 문제로 포르투갈 학부모들이 지속적으로 학교에 급식 개선 요청을 했으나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이고 여기에 덧붙여 바퀴벌레 출몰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자 무언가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심지어는 뜻 있는 중국 학생들까지 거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중국 음식이 좋아도 바퀴벌레가 나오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싶지는 않다면서요. 그런데 이것은 학교 조리실과 급식실 개선을 하면 해결될 문제라면서 영양사는 문제 없다고 말하더고요. 포르투갈 학생들의 영양사를 바꾸자는 주장과는 반대되는 주장이었습니다. 학교의 관계자들도 학교의 조리실 시설 개선을 하면 될 것 같다는 결론을 내며 중국 학생들의 편을 들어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어버렸죠. 그러나 이것은 음식을 만드는 영양사 개인의 문제이고 위생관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잖아요. 이건 필시 중국인 영양사를 자르지 않겠다는 중국 자본의 압력이었고 알고 보니 학교의 영양사는 중국 자본과 매우 연관성이 깊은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심지어는 영양사라는 자격증과 직함만 있을 뿐이지 동네 중국 식당을 운영했던 경험만 조금 있던 순 엉터리 영양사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보내는 시간들은 절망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도 똑같은 문제가 생기지 않으리란 보장도 없었으니까요. 조금 부지런한 친구들은 빵과 우유 등의 도시락을 챙겨오기도 했지만 매일 챙겨올 수는 없었으니 우리는 점차 야위어 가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갑자기 새로운 소식 하나가 들려왔습니다. 학교에 영양사로 있던 중국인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이 주 정도 입원을 해야 한다고 했고 급히 대타 영양사를 구해야 하는 순간이 왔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포르투갈의 도시에서도 조금 외진 곳이라서 지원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모양입니다. 며칠 동안 영양사 자리는 공석이었고 저희는 대신 도시락을 싸가면서 버티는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가 어느 중국인으로 보이는 영양사가 새로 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저희는 정말 놀라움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인인 줄만 알았던 그 영양사는 한국인이었고 한국식 음식을 만들어서 제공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학교 관계자들은 한국인이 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한식을 만들어 먹이다니 제 정신이냐고 항의했고 중국인 학생들 또한 한식은 중식의 짝퉁인데 그걸 만들어 먹이면 분명 배탈이 나고 모두가 문제 생길 것이라고 소문을 퍼뜨리더라고요. 포르투갈 친구들은 한식도 처음 먹어보고 한국인도 처음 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기에 또 중국인처럼 만들겠다는 생각만 했던 것 같습니다. 아시아라고 생각하면 중국인이나 중국인과 비슷한 사람이라고 느껴졌으니까요. 한국도 중국보다 작은 중국 비슷한 나라라고 생각이 들었고 한국인이 생긴 것도 중국인과 너무 똑같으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중국인이 저렇게 반대하는 것 보면 중국이 매우 의식하는 나라일 텐데 중국과 반대로 괜찮은 나라가 아닐까 하고요. 그렇게 한국인 영양사가 출근한 첫날, 저는 친구들과 급식실을 지나며 새로운 냄새를 맡게 됩니다. 기존에 맡던 중국의 진한 냄새가 아니라 무언가 향긋한 냄새가 풍겨오더라고요. 그런 냄새는 처음이라 신기했고 중국 음식보다 못할 것은 이 세상에 없겠지 하며 기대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어 급식을 받아 먹는데 깜짝 놀랄 만한 세 가지 일이 생겼습니다. 먼저 급식의 양이 무지 많다는 점에 놀랐습니다. 기존에 받아먹던 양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푸짐한 양을 받게 되자 무언가 소름이 돋더라고요. 갑자기 학교에서 돈이 많이 생긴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다 먹지도 못할 양을 제공할 리는 없었으니까요. 두 번째로는 음식의 종류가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중국 음식을 받아 먹을 때는 만두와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는 탕을 주었는데 한국의 음식은 불고기와 떡갈비, 고사리 나물, 멸치볶음, 깍두기, 밥과 국까지 색깔별로 종류별로 정말 푸짐하게 제공했거든요. 색과 모양까지 예쁘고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려 있어서 먹기도 좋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맛이었습니다. 기존에 니글니글거리며 속이 부대끼던 중국 음식과 달리 한국 음식은 속도 편하고 물리지 않더라고요. 계속 먹으면 질리던 중국 음식은 많이 먹지 못했는데 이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포르투갈 친구들 모두 한국 음식은 처음이라 어색했지만 중국 음식을 먹지 않아도 되니 너무 기뻐하면서 먹었습니다. 급식을 받아먹고 정말 신기했던 것은 중국 학생들의 반응이었는데요. 중국인들은 한국인 영양사를 비난하고 그가 학교에 오는 것을 매우 불편해했는데 첫 급식을 먹고 나서 그들의 행동은 백팔십 도 바뀌어 버렸습니다. 오히려 저희보다도 한국 음식을 잘 먹는 것 같아 보였고 중국의 음식을 먹을 때는 볼 수 없었던 표정들을 보이면서 그들의 먹성을 뽐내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아무리 먹어도 줄지 않는 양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분명 중국인들이 중간에 재료비를 떼어 먹었을 거라면서 한국인 영양사에 대한 칭찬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었습니다. 중국인 영양사의 치료가 끝이 나면 한국인 영양사는 그만두게 될 것이고 학교 급식의 질은 기존과 동일해질 것이 뻔하니까요. 또 그러한 더럽고 맛없고 양도 적은 급식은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중국인 영양사의 치료가 끝나고 다시 그로 바뀔 것으로 알고 있던 기간이 다가올수록 학생들은 점점 울적해져 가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양사가 바뀌었을 시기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급식에서는 동일한 수준의 한국 음식이 계속 제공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알고 보니 이러한 기쁜 일은 중국인들로부터 일어났더라고요. 중국인 선생님과 학교 관계자, 심지어는 중국인 학부모까지 들고 일어나서 기존의 영양사보다 현재 한국인 영양사가 훨씬 낫다는 항의를 학교에 했고, 그것이 받아들여져서 중국인 영양사를 계약기간까지 쓰되 추가로 한국인 영양사를 함께 쓰자는 결론이 나왔던 것입니다. 역시 중국인 선생님이나 학생들 모두 급식을 먹고 지내다 보니 자신들도 질 나쁜 음식을 먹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이 근처에는 식당도 마땅한 것이 없으니 급식 밖에 먹을 것이 없는데 한국 음식에 맛이 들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들리는 소문으로는 중국의 짝퉁이 한국인데 한국의 음식을 좋아하는 것은 곧 중국의 음식을 좋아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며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저희로서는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를 비롯한 학부모들은 한국 영양사에게 음식을 배워보기 위해서 한국인 영양사와 친해지려는 노력을 하는 것 같았는데요. 한국인 영양사는 단지 한국에서 한국 학생들이 먹던 급식을 흉내내었을 뿐이고 한국 학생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푸짐한 음식을 먹고 있다고 말했다더라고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인들의 체형을 찾아보니 중국인과 일본인에 비해서 훨씬 평균 키도 큰 편이고 우연히 본 음악 프로그램에 나오는 케이팝 가수들의 몸집도 아시아 사람에 비해서 꽤나 크다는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이 모든 것들은 어린 시절부터 고품질의 급식을 먹었기 때문이며 한국인 영양사들이 엄청난 공을 들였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르투갈에는 하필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한국과 같은 꿈만 같은 나라의 사람들이 많이 왔다면 이 모양이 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학교 학생들은 한국 음식을 먹다 보니 한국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케이팝에 관심 없던 우리 모두가 지금은 누구보다도 케이팝에 빠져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가수들이 먹는 한국 음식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급식에서 먹어본 음식이 한국 방송에 나올 때면 환호성을 지르곤 하죠. 중국인들이 한국을 보며 약간 배 아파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오히려 그걸 지켜보는 저희는 무척 흐뭇합니다. 이렇게 한국인 영양사 한 명이 저희 학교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는데요. 키가 잘 크지 않던 남학생의 키도 일 년 사이에 오 센티미터 이상 자라게 되었고 저 또한 제법 살도 쪘다는 소리를 듣지만 동시에 건강해졌다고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한식에는 채소가 많이 들어가는 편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피부결이나 머릿결도 몰라보게 좋아졌고요. 앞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된다면 한국 음식과 한국의 문화를 더욱 알아가고 싶고 한국에 가서 더 새로운 음식들을 먹어보고 싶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